행복해야 될 추석인데 예기치 않게 부부간의 갈등들 많이 생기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남편들이 어떻게 하면 모두가 행복한 추석이 될까 하고 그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자, 함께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말의 비밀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추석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행복한 추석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히 우리 아내, 여자들은 추석이 부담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추석이 되기 위해서 남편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책에 있는 얘기도 아니고요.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것들, 그리고 아내와 함께 얘기하면서 찾은 것들 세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그 첫 번째는 아내의 스트레스를 인정하랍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아내가 추석 때문에 스트레스를 겪으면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 스트레스를 일반화시킵니다. 영철이네는 종갓집이라서 정말 정말 많이 일하는데 그 집은 제사도 하루 1년에 12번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절대 그러지 마라. 아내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는 존중받을 만합니다. 아내는 불편한 마음이 있잖아요. 그걸 존중해 줘야죠. 그리고 아내가 겪고 있는 관계 맺는 관계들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것들은 우리가 가늠할 바 아니거든요. 단지 그 스트레스를 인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아내는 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내에게 무엇을 도와줄까 하고 물어봐라. 이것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추석을 아내 혼자 힘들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함께 추석을 만들어 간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아내가 이를테면 청소를 해달라, 청소하고요. 그리고 같이 음식을 다듬는 걸 도와달라 그러면 음식을 다듬고요. 이렇게 하면서 절대 하지 말할 것, 생색내지 마라. 우리가 힘들게 일하고 난 다음에 생색내봤자 그것은 우리가 일개 병사로서 하는 일입니다. 아내는 추석을 진두지휘하는 사령관이거든요. 사령관이 보기에는 한낮 일개 병사가 한 조그만 일인데 그걸 생색내면 어떻게 보이겠어요? 오히려 생색내지 않고 묵묵히 도와주는 것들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아내에게 무엇을 도와줄까라고 물어봐라. 또 물어보지 않고 할 일이 있습니다. 식사하고 난 다음에 설거지는 물어보지 않고 무조건 설거지 앞으로 가라. 설거지 해주라. 아내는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이 남자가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추석 기간에 아내가 결정하는 것은 옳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지지하라. 추석 때는 결정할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양가 집에 선물을 가져간다라든가 뭐 이런 등등 것들. 돈으로 드려야 될지 아니면 고기를 사가야 될지 아니면 다른 생필품을 사가야 될지 멋진 옷을 사가야 될지 등등 아내가 선택하는 것으로 결정하라. 돈의 규모 모든 것들 그거를 지지하라는 거죠.
사실 그것 때문에 갈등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남편 입장에서는 내 엄마, 내 아빠에게 더 많은 선물들 드리고 싶잖아요. 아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아내의 결정에 무조건 지지하라. 이렇게 한 해 두 해 지내고 나면 아내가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묻는 계기가 생기죠. 그렇게 만드는 것은 남편의 힘이다. 우리가 조금만 애쓰면, 조금만 배려하면 정말 모두가 행복한 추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천하실 거죠? 급하게 만들어서 급하게 말했습니다. 자, 실천도 급하게 하시죠. 자, 실천합시다. 어땠어?